검정 씨앗 부자 아저씨 쫌머씨는 거울을 보며 옷단장을 해요. 검정 씨앗을 심으러 가는 날마다 항상 최고의 멋을 부리는 쫌머씨예요. 오늘도 아주 멋지게 차려입었네요. 쫌머씨도 자신의 모습이 마음에 들었나 봐요. 쫌머씨는 새벽 일찍부터 마차에 한가득 검정 씨앗을 준비해 놓았어요. 그것을 보며 마음 곳곳에 심어줄 생각에 뿌듯했어요. 자, 이제 출발해볼까? 이랴! 달그락달그락 쫌머씨의 마차가 달리기 시작합니다. 마차 위의 쫌머씨는 달리면서 이 마음 저 마음 살펴보았어요. 쫌머씨의 검정 씨앗은 신기하게도 심기만 하면 금세 쑥 자라 열매를 가득히 맺어요. 또 여기저기 가득 맺힐 검정 열매들을 생각하며 쫌머씨는 씩 미소를 지어요. 어서 빨리 이 마음 저 마음에 검정 씨앗을 심고 싶었죠. 그런데 모두가 모르는 검정 씨앗의 문제가 있어요. 쫌머씨의 씨앗은요, 미움 씨앗, 시기 씨앗, 거짓말 씨앗, 질투 씨앗, 싸움 씨앗, 욕심 씨앗이라는 거죠. 그래서 검정 씨앗을 심는 마음마다 어두워지고 깜깜해지면서 나쁜 마음들로 가득 차게 된대요. 쫌머씨는 이튿날에 거쳐 마차에 한가득 실은 검정 씨앗들을 다 심었어요. 자신이 심은 검정 씨앗이 담긴 마음밭들을 보며 행복하게 집으로 돌아왔지요. 또 검정 씨앗들을 심고 다니던 어느 날 쫌머씨에게 걱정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걱정이란 걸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쫌머씨는 갑작스런 걱정에 화가 치밀어 오르기도 했지요. 쫌머씨가 난생 처음 겪은 걱정이 무엇이냐고요? 바로 한 마음밭에 검정 씨앗을 심었는데 검정 씨앗이 싹을 틔우지 못할 망정 심자마자 바로 시들시들 죽어버리는 거예요. 쫌머씨는 왜 검정 씨앗이 그 마음밭에 심겨지지도 않는지에 대한 걱정에 걱정, 고민에 고민이 쌓여 미간 사이에 주름만 더 깊어졌어요. 다른 마음밭에 주지도 않았던 물도 뿌려도 보고 비료도 부어주고 영양제까지 주었대요. 온갖 방법을 써보아도 검정 씨앗은 싹을 틔우질 않았어요. 그 마음밭에 기어코 검정 씨앗을 심어내겠노라 다짐한 쫌머씨는 마차 한가득 실었던 검정 씨앗들을 다 그 마음밭에 쏟아부었어요. 하지만 그 많고 많은 검정 씨앗 중 싹을 틔운 검정 씨앗은 없었어요.
심술쟁이가 되어버린 쫌머씨는 집으로 돌아갔어요. 어떤 마음밭에서든지 자라날 수 있는 초강력 검정씨앗 새 품종 개발을 하기로 했어요. 한동안 쫌머씨는 검정씨앗을 심는 것도 멈췄어요. 집안에서 나오지도 않고 검은 연기 풀풀 책상들을 뒤지며 검정씨앗에 초, 초, 초 강력 엄청 센 약품들을 섞어 완전 초초초 강력 검정씨앗을 개발해내었어요. 흠, 니까짓 것 이 완전 초초초강력 검정씨앗을 심어줄 테다. 이 초초초강력 검정씨앗을 심기만 하면 그 마음밭은 금방 내 검정 열매들로 가득 차게 될 거야. 초초초 강력 씨앗과 자부심을 안고 쫌머씨는 그 마음밭으로 빠르게 향했어요. 다른 마음밭과 다르게 그 마음밭에선 흙을 파고 초초초 강력 씨앗을 심어 흙을 덮고 물을 주었어요. 초초초 강력 검정 씨앗이 싹을 틔워야 할 텐데. 쫌머씨는 점점 초조해졌어요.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쫌머씨는 초초초 강력 씨앗을 심었던 곳을 다시 파보았는데 씨앗이 썩어서 사라졌대요. 쫌머씨는 자기 뜻대로 검정 씨앗이 싹이 틔워지지 않자 화가 나서 그 자리를 떠났대요. 나 다시는 이곳에 안 와! 하면서 말이에요. 씩씩거리며 떠나는 쫌머씨의 뒷모습을 보며 그 마음밭이 말했어요. 호호호, 그래요 쫌머씨, 다시는 찾아오지 말아요. 아무리 초초초초 강력 검정 씨앗을 가져와도 이곳에선 싹을 틔울 순 없을 거예요. 쫌머씨가 떠난 후 감사의 마음밭에 신기한 일이 벌어졌어요. 감사한 마음밭이 으 차차차차차 하고 온힘을 주니 쫌머씨가 심어 썩어 없어진 초초초 강력 검정 씨앗이 알록달록 씨앗이 되어 알록달록 샤랄랄라 예쁜 꽃들을 피워냈대요. 쫌머씨는 다시는 감사함과 분별력의 마음밭에, 아니 그 근처에도 오질 않았대요.